자, 네. 자, 우리 신부님도 만세 세 번 시작! 아, 우리 신랑님, 신부님 아버지 한번 일어나세요. 아버지 두 분 일어나 주세요. 아버지 두 분 일어나 주세요. 네, 일어나 주세요. 일어나 주세요. 자, 베테랑 조교의 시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신랑 신부가 약했죠. 이 정도는 돼야죠. 자, 우리 신랑님, 신부님 아버지 두 분 만세 세 번 시작! 만세 세 번 시작!
만세!
어허! 그렇죠! 아, 그렇죠! 아, 자, 목소리여야 돼요. 출발!
죄송합니다. 잘 살겠습니다.
네, 돌아오세요. 아, 돌아오세요. 알겠어요. 네, 알겠어요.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행진만 남았습니다. 어르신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. 모두 자리에서